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 어, 이티에프 뉴스들 다 해드리고, 그 다음에 국제적인 시황, 그리고 러시아랑 미국, 우크라이나 전쟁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왜 하려고 하는 것인지, 그거에 대한 다른 사람들이 못해주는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존 버나드의 분석은 독특합니다. 독특해. 다른 사람들이 그냥 해주는 일반적인 분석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채널 고정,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멘탈 케어도 해드릴 거고, 그리고 뭐 중국 뉴스들 그런 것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구독자님이 어, 연금저축으로 살 수 있나요? 이걸 물어보셨는데, 어제 제가 영상 올린 어, 지투 전기차 and 자율주행 킨덱스에서 나오는 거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 내일 상장하거든요. 십오일 날 상장을 하면은 아마 연금저축 계좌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파생이 아니고 그냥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아마 살 수 있을 거고, 저도 한 열 주 살려고 할 거니까 내일 한번 어, 매수해보고 다시 리뷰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장을 볼게요. 지금 뭐 두 시 이십 분에 이걸 캡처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아직 장 끝난 건 아닌데 빨리 하려고 이렇게 어, 말, 어, 캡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일 점 일오 퍼센트 떨어졌고요. 코스닥은 어, 이 퍼센트 또 떨어져서 위기감을 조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들로 보시면은 어, 차이나 전기차 영 점 이일 퍼센트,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일 퍼센트, 그 다음에 나스닥 백 이 퍼센트, 필, 필반나라고 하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삼 점 오팔 퍼센트, 네, 팡플러스 이 점 칠칠 퍼센트, 미국테크 탑텐 어, 이 퍼센트 마이너스, 다 파란불이죠. 나스닥 테크도 삼 퍼센트 마이너스, 글로벌 리튬도 일 점 오일 퍼센트 마이너스, 글로벌 자율주행도 일 점 팔삼, 어, 클라우딩 컴퓨팅도 이 점 이팔, 그 다음에 인도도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 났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저점을 줄 때가 연초 말고 연말에 보면 아, 이게 저점이구나, 여러분들 다 어, 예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차이나 전기차 이거 지금 차트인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하강 추세, 하락 추세 아직 안 멈췄다고 섣불리 어, 추매하지 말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 안 멈췄습니다. 지금 하락 추세 안 멈췄으니까 이게 멈추고 이렇게 누울 때 누울 때 이렇게 생각해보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괜히 들어가서 또 어, 물리지 마시고, 지금은 이제 관망, 내려가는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켜보자. 하락 추세 아직 안 끝났으니까 일단 지켜보자 개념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나 뭐 나스닥 백이나 나스닥 백이거든요 지금 차트. 그다음에 필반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다 이거 저점 주고 있습니다. 다 몇 번 말했습니다. 팡플러스도 저점 주고 있습니다. 미국테크 탑텐도 저점 주고 있고, 나스닥 테크도 지금 저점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만약에 현금 비중이 있다면 승부를 걸어보는 자리입니다. 일생일대에 승부를 걸어봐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나마. 왜냐하면 이 자리에 승부 보는 것보다 나, 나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잘 보세요. 이 자리에 일생일대 승부를 거는 것보다는 뭐 일생일대는 아니고 일 년 내에, 일 년 내에 승부를 걸어보는 거가 이 자리가 좋겠어요? 이 자리가 좋겠어요? 이 자리가 좋겠어요? 이 자리가 좋겠어요? 연, 연 일 년만 잡고라도 승부를 걸어본다 하면은 당연히 이 자리가 좋겠죠. 이 자리를 지금 주고 있는데 승부를 왜 안 걸어보려고 하죠? 이 자리를 주고 있잖아요. 이 자리를 주고 있는데 이 자리에 승부 보는 것보단 나을 거 아니에요. 단기로 승부를 봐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잘 못하잖, 못하잖아요. 만약에 그래서 장기 투자라도 이제 버티고 가고 싶다면 이 자리에 지금 주린이 분들은 승부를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리보단 일단은 뭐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죠, 당연히. 그래도 이 자리보다는 이 자리에 승부 보는 게 낫지 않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차트 분석은 어, 마무리 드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 분할로 계속 들어가고 있다. 뭐 한 주씩 들어가고 있어요. 진짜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그냥 이거 다 한 주씩 매일 매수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금저축 펀드 있잖아요. 사백만 원 연초에 있잖아요. 사백만 원 그냥 다 넣고 지금 한 주씩 계속 모아가세요. 자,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어, 뭐 매달 뭐 삼십만 원씩 넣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고, 아니면은 내가 사백만 원 넣을 수 있다 하면은 지금 다 넣어버리, 뭐 넣어버리시고 그다음 그냥 지금 매수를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어, 이거는 제가 제 그냥 의견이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선택을 해서 어, 투자는 여러분들의 책임이니까 알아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조언만 해드릴 뿐입니다. 자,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 뭐 종목들 있잖아요. 비야디는 영 점 육팔 떨어졌고, 어, 보시면은 강북 리튬도 이 퍼센트 떨-, 올랐고 씨에이티엘도 사 퍼센트나 올라서 지금 괜찮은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기사들도 한번 봐드려야죠. 어, 지금 또 좋은 기사가 나왔죠. 테슬라, BYD, 어, 예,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 계약 체결했대요. 공급 계약 체결했대요. 그래서 상하이 기가팩토리 증설 대비한다고. 상하이에 테슬라 기가팩토리 있잖아요. 그 공장, 테슬라 공장이 증설을 한대요. 그러면 증설을 하면은 생산량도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씨에이티엘 배터리로 다 못 채우니까 BYD 배터리도 쓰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십만 대 이상 전기차에 어, 탑재할 수 있는 규모로 계약을 해, 했고, 엘에프피 기반 블레이드 배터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모델 Y의 첫 탑재 유력하고, 그 다음에 테슬라 상하이 공장 증설 씨엘, 씨에이티엘과도 대규모 계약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아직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위터 머니볼에 봐도 이 기사가 나왔거든요. 어, 뭐 이십만 대 분량의 테슬라 뭐 씨 십일, 씨 일일이 에프 뭐 블레이드 배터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삼월 양산을 개시할 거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배터리가 뭐냐면 뭐 이 공장에서 배터리를 어, 기-, 어, 완료를 해서 생산을 하고 있었거든요. 생산 라인이 뭐 샘플도 나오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샘플은 작년 칠월에 이렇게 생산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어, 테슬라랑 이제 올해 어, 이십이 년에 어, 생산 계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재죠, BYD.
그 다음에 어, 중국이 지금 어, 가격 인상엔 가격 인상을 했잖아요. 보조금 보조금이 없어지고 이제 가격 인상도 또 했잖아요. 연료비가 상승되면서. 그렇지만 가격 인상은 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대요. 보조금이 없어지면서 가격이 인상됐는데 어, 시장에 큰 영향이 미치지 않고 오히려 수요는 지금 급증하고 어, 생산 능력은 부족해서 어, 미납 차량이 많은 지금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올해 이십이 년에 오백오십만 대, 오백오십만 대를 어, 판매할 계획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자, 기사 또 있죠. BYD 일월 판매 와 삼백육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일월 판매량이. 그래서 올해 중전기차 판매 오백오십만 대 돌파할 듯. 아, 이거 대박이죠. 그래서 올해 중전기차 시, 어, 보조금이 삭감되고 뭐 전기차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전혀 식지 않고 있대요. 호재죠, 호재. 그래서 뭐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고, 뭐 보조금 감소와 전기차 가격 상승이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작용을 했지만 어, 원유 가격 뭐 크게 상승하면서 가성비가 뭐 전기차가 좋아졌다 이렇게 어, 보고 있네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좋아졌다 이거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 전기차 판매 전망을 기존 어, 사백팔십만 대에서 오백오십만 대로 상향을 했대요. 지금 목표가 이렇게 상향이 됐다. 호재죠. 그리고 어, 전기차 침투율은 이십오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 여러분들이 티, 침투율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데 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침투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해야 되지 않을까요? 전기차로 싹 바꿔야 되는데. 그래서 굳이 뭐 침투율이 이십오 퍼센트 달해서 이거 큰일 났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상-, 생각대로 그냥 파시고 전기차에 투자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침투율 얘기를 하지 마라 저한테. 그래서 중국 전기차 판매량은 전년 대비 백오십칠 퍼센트 증가한 삼백오십이만 대를 기록했다, 지난해. 어, 그리고 뭐 순수 뭐 이렇게 해서 팔십이 퍼센트가 순수 전기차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여튼 지금도 잘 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잘 나갈 예정이다. 그런데 주가는 내려와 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잘 나갈, 잘 나갈 것이고 앞으로도 서, 지금도 성적표가 좋다. 근데 주가는 내려가 있다. 그럼 뭘, 뭘 해야겠어요? 울면서 팔아요? 막 욕하면서 아, 존버나드 저거 나쁜 놈이야 하고 팔면서 나갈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투자해요. 그럼 그렇게 하라고 말리지 않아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잘 팔리고 있고 앞으로도 좀 잘 팔릴 건데 왜 팔아야 되나 지금 주가를. 난 더 모아가고 싶다. 저는 이 지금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어, 선택하셔라. 이렇게 저는 말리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와이디는 지금 뭐 우리가 중국차라고 무시하는데 <laughs> 이런 어 뭐라 하지? 인체공학적인 시너지를 불러일으키는 디자인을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중국차라고 너무 후지게 보지 마라. 지금 뭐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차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중국차라고 놀리지 말아요. 이런 것처럼 중국차라고 놀리지 마세요, 여러분. 예? 앞으로 중국차가 더 우리나라보다 잘 만들 수도 있으니까 무시하면 안 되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어, 동단이라고 하죠. 미래 동단 지, 지구 북부에 어, 자율, 자율 뭐 automotive, 그 그러니까 뭐 자동화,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죠. 그런 거를 지금 산업단지를 짓고 있다고 이렇게 하고 있대요. 있대요. 그래서 뭐 칠십사 킬로미터 그 정도 공간이라고 하는데, 어, 이십오 년까지 목표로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뭐 지역단지를 조성하고 있다고 하겠죠. 주요 국가 뭐 자동차 부품 제조나 자동차 판매 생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 단지를 조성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러고 있다. 이렇게 중국은 앞으로도 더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더 많이 전기차를 생산할 것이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에 지금 도달했죠, 중국은 지금. 그래서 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저는 어, 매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제 개구리 논평을 어, 듣고 가시, 가실게요. 여러분 멘탈을 관리해드려, 해드려야겠죠. 자, 여러분들 걱정이시죠? 그런데 이렇게 한번 긍정회로 한번 돌려보세요. 내일은 맑을 거야, 그치? 이렇게 자기한테 어, 물어보세요. 내일은 맑을 거야, 그치? 이렇게 어, 힘드실 때 긍정회로를 돌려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명언이 있습니다. 힘들 때 매도하는 건 삼류다. 힘들 때 존버하는 건 이류다. 힘들 때 추매하는 자가 일류다. 아들, 아빠, 돈 벌어 올게. 이렇게 여러분들 힘들 때, 지금 힘드시죠? 추매하는 자가 일류래요. 이렇게 명언 한번 어, 투척해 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오늘 또 걱정이시죠? 떨어져서. 근데 어, 우리 순이가, 개구리 순이가 어, 좋은 말 하네요. 오빠들 수고했다. 알 닦고 자라. 내일은 해가 또 뜬다. 이렇게 어, 덕담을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내일 해가 또 뜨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발 잘 씻고 우리 편하게 잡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멘탈 케어를 좀 하시고 긍정 회로를 좀 들려보세요. 지금 주가가 떨어졌다고 우울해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어, 주가가 떨어진 이유가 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미국이랑 전쟁이 나는 거야 뭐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왜 이렇게 러시아가 이렇게 하고 있고 미국이 또 소란스럽게 자꾸 이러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 수소 경제, 가스 경제 이런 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그런 어, 헤게모니가 있다, 그런 뒤에 어, 계획이 있다, 이런 거를 알려드릴게요. 무슨 계획이냐? 일단은 오 대 시나리오가 있대요. 우크라이나 사태 오 대 시라, 시나리오. 그래서 미러전, 미러전쟁이 아, 전쟁이냐 타협이냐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전면 침공할 수도 있고, 어, 미국이 타협 거부해서 러시아 침공해서 삼 차 대선, 대전하는 거, 이거는 거의, 어, 현실성이 없죠. 그리고 제한 침공, 어, 이 업은 우크라이나군이 돈바스를 공격해서 러시아 개입, 뭐 이것도 조금 그렇고, 무력 증강, 뭐 러시아 나토 대치, 벨라루스 핵무기 뭐 배치, 뭐 이거는 좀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고, 절충 타협, 이게 가능성이 좀 높겠죠. 어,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 어, 십 년 유예 현상 유지 뭐 이런 거, 그다음에 협력 타결 뭐 이, 이런 게 좀 그런 게 있, 있겠죠. 탄소, 어, 미중 연대식 뭐 하면서 미러 제휴, 지각 변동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절충 타협 아니면은 뭐 그 증관 진행 공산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결국은 뭐 무력 증강도 있고 여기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진짜 전면전이라서 굳이 그렇게 하진 않고 서로 폰만 잡고, 어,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원유 가격은, 어, 계속 오르고 있죠. 원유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지금 어, 물가 상승이 이것 때문에 또 계속되는 거일 수도 있고 위기감이 더 고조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뭐 미국이 데드라인을 정해줬죠. 뭐 러시아가 십육 일 날 침공할 거라고 미국이 <laughs> 확신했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저거 가짜 뉴스야. 저거 내가 언제 간다고 했어. 간다고 얘기한 적 없는데? 막 그렇게 하는 건데, 미국이 너 간다고 했잖아 십육 일 날. 어? 그렇게 서로 얘가 있어요, 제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서로 어, 사람들한테 일러 고자질 하는 거예요. 제가 제가 한다고 했거든요. 제가 먼저 때렸어요. 막 이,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근데 서로 이렇게 왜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지는 지켜봐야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지금 바로 안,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어, 전기차랑 수소 차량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는 친환경으로 가야 되잖아요. 친환경이 모티브가 됐다. 이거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기차 업체에도 투자하고 있고, 그다음에 수소나 아니면은 친환경 그리고 사 차 산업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나스닥도 있고. 그래서 친환경으로 가는 게 맞는데, 그러려면 수소를 생산을 해, 해내야 돼요. 결국은 수소로 생산해내서, 수소를 생산해내려면 결국은 석유에서 가스 경제로 넘어가야 돼요. 왜 이게 왜 그러냐면 수소 생산하는 방식에 따라 이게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 개념이에요. 잘 들으세요. 그린 수소, 그린 수소가 뭐냐면 태양광, 풍력, 재생에너지로 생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탄소가 제로겠죠. 산소, 탄소 배출량이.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겠죠? 태양이랑 풍력으로 하면은 친환경이잖아요. 그러면 탄소 생산량이 없어요. 그냥 없다고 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그레이 수소로 생산하는 거는 그레이 수소라고 해요. 그게 뭐냐면 천연가스를 고, 고온 고압으로 생산하는 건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레이 수소는 천연가스로 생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블루 수소가 뭐냐면 이 천연가스로 생산한 거에서 탄소 포집이라고 하는 기술로 어, 천연가스로 어떻게든 생산을 해도 어, 탄소는 배출될 거 아니에요. 그 탄소를 또 다시 포집을 해서 잡아넣는 거예요. 탄소가 배출 안 되도록. 그 기술까지 하면은 블루 수소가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나라든 세계 여러 나라든 이, 지금 블루 수소까지는 단계가 어, 도입되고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브라운 수소는 그냥 석탄이랑 갈탄으로 생산하는 건데, 이건 탄소 배출이 많이 돼서 지금은 논외로 어, 얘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친환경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그래서 그레이 수소나 불, 블루 수소로 생산하는 방식을 점점 나라들이 어, 탄소 제로 그런 아젠다에 맞춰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획에 맞춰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블루 수소로 가려면은 결국은 제가 말한 대로 가스, 가스가 필요하다. 석유에서 그리고 가스로 넘어가야 된다. 왜? 탄소 제로, 탄소 제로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가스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가스가 제일 많이 나오는 나라가 어디예요? 러시아가 따, 가스를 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꺼, 러시아가 지금 어, 한번 주름을 잡으려고 이렇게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원전이, 그리고 소형 원전이 지금 taxonomy, 이유 taxonomy에 들어갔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이것도 친환경이라고 어, 산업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한다. 그렇게 그런 얘기거든요. 이유에서는. 그래서 어, 원전도 소형 원전도 친환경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소형 원전의 기술이 되면은 그린수소 생산이 가능해진다. 풍력이랑 어, 태양광으로는 지금은 그린수소를 원하는 수요만큼 생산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앞으로는 소형 원전으로 어, 그린 에너지 생산하는 거를 대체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소형 원전도 앞으로도 십 년 뒤에나 이게 상용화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십 년은 가스다. 가스로 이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원전으로 넘어가고, 원전에서 또 십 년 이상 캐리를 한 다음에 십 년 이상 이제 원전에서 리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태양력이나 풍력으로 넘겨줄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 년, 십 년, 십 년. 가스 십 년, 그 다음에 원전, 소형 원전 십 년, 그 다음에 어 이제는 태양광이나 풍력 십 년, 십 년 이제 그 이후로는 그렇게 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가스다. 이제는 가스 경제를 차지하는 나라가 세계 패권을 좌지우지할 거다. 그거를 어 미국이 차지하려고 하고 있죠. 러시아가 지금 미국한테 개기는 입장이고. 근데 독일은 어 그리고 러시아가 왜 우크라이나를 그렇게 잡아먹으려고 하냐면 어 이제는 메르켈 총리가 사임하고 그 다음에 총리가 바뀌었잖아요. 총리가 숄츠 총리로 바뀌었는데 숄츠는 친미 성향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러시아 제재를 지금 해서 러시아가 침공 시에는 독일 가스 사업을 파괴할 거라고 지금 총리가 얘기하고 있고, 어 뭐 이렇게 노르트 스트림이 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러시아에서 독일로 놓은 가스관이 노르트 스트림 투라고 그 얘기, 그게 노르트 스트림 투예요. 그거를 어 전면 차단할 것이다. 만약에 우크라이나를 치면은 러시아가. 그래서 어 약간 독일도 이제 친미적인 입장을 가니까 점점 러시아가 급해지는 거예요. 가스도 하고 자기의 패권을 더 어 확장을 하려고 하는데, 독일이 원래는 러시아랑 친하게 지냈는데 이제는 점점 어 미국 쪽으로 돌아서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도 지금 다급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래서 독일 총리도 우크라이나의 무기 경제 어 지원 검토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미국은 침공 시에 독일 가스관 사업을 중단할 것이라고 하고 있고요. 어 뭐 독일 대통령도 재선한 다음에 동유럽 위기는 러시아 책임이라고 자꾸 러시아의 책임론으로 몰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지금 뭐 어 미국에서도 경제 제재 통화 스와프라고 해서 통화 스위프트, 그러니까 달러로 원래 가스나 석유나 다 거래를 하잖아요. 그거 거래를 막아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거래를 할 수 없게 국제 뭐 가스나 석유 거래망을, 자원 거래망을 다 막아버린다. 이게 무섭거든요. 미국이 이걸 갖고 있으니까 세계 최강대국이 어, 되는 거거든요. 그런, 그렇기 때문에 어, 러시아나 중국이나 이런 약간, 어, 약간 뭐라고 해야죠? 여기 국가를 약간 공산권 국가죠. 공산권 국가들은 이제는 비트코인으로, 비트코인을 화폐로 인정하면서 거길로 거래를 하면서 이제 자금을 세탁하면서 알 수 없게 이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어, 자가당착에 빠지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 자체도 결국은 달러로 거래가 되거든요. 결국은 비트코인도 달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단일화폐로 간다. 이게 최고, 최종적인 메카니, 메커니즘이고, 그다음에 보시면은 어, 서방에서 계속 경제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러시아를. 그래서 어, 미국발 러시아 제재 검토, 삼성전자는 어찌해야 하나? 당연히 미국 편 들어야죠. 뭔 어찌해야 돼? 어찌합니까? 미국 편 들어야죠. 우리가 깝친데도 미국 형님 밖에 없어요. 러시아 우리가 편을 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미국 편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유, 어, 유럽연합이 원래는 미국의 그 달러 이런 달러에 이렇게 통일되는 거 싫어해서 자국 화폐 유로화 이런 것도 만들고 그랬었는데, 결국은 이런 러시아의 그런 정책 때문에 결, 결국은 이제 미국이랑 손잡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러시아 가스 수입도 이제 줄이고 어, 미국 가스를 이제 더 수입하려고 할 거예요. 미국 엘엔지를. 그 다음에 결국은 달러 영향력이 확대되는 거예요. 그럼 달러로 이제 유럽도 통일이 된다. 그러, 그런데 어, 이거에 통일되기 싫어서 반, 어, 반미 국가들은 러시아랑 중국들은 이제 비트코인으로 어, 자원을 거래를 한다. 그러면은 결국은 그래도 비트코인으로 만약에 통일이 된다고 해도 루블화나 중국 위안화가 비트코인으로 이제 통일이 된다고 해도 결국은 비트코인은 달러다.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단일화폐로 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이런 메커니즘이라서 어, 전쟁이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전쟁의 위기가 고조되긴 하, 하겠지만 결국은 이 이점을 얻어가는 거는 미국이다. 그리고 설령 전쟁이 나더라도 결국은 이 차 세계대전 때도 돈 많이 국가, 돈 많이 번 나라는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미국. 일 차 세계대전도 미국이 엄청나게 돈을 벌었죠. 결국은 전쟁이 나면 좋은 거는 미국이에요. 미국은 엄청나게 로비도 많이 하잖아요. 군산 복합체가 무기 이런 데 파는 어, 로비스트들이 엄청나게 로비를 하잖아요. 결국은 전쟁 나면 좋은 거야, 걔네들은. 아, 여러분, 평화 이런 거는 저도 생각하지만 그냥 사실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 미국 그 로비스트들 입장에서는 전쟁 나는 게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군산 복합체들 돈을 다 쓰는 거니까. 그런 입장도 있습니다. 다 경제 논리에서 그런 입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위기감, 위기감 때문에 골드만삭스는 지금 좋아갖고 어, 일곱 차례 금리 인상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금리 인상을 뭐 삼월에는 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급진적으로 일곱 번이나 인상을 한다? 그거는 조금 저는 회의적인 입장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어, 국경을 막고 트럭이 시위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 우리 지금 어, 팬데믹 빨리 없애라, 팬데믹으로 지금 통제하는 거를 빨리 완화해라. 지금 여기 어, 지금 여기가 북한이냐 이거 영어로 써있죠? 어? 그렇게 써있는 것처럼 캐나다 지금 미국 북미 있잖아요. 캐나다 트럭 어, 반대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캐나다가 반대 트럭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랑 프랑스도 지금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트럭들이 반대 시위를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공급망이랑 물류 대란이 일어나겠죠. 결국은 이런 것 때문에 장기적으로나 아니면은 중장기적으로 어 물가 상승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 혈 막힌 어 뭐라 해야지, 핏줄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풀어주면은 결국 금리나 금리 인상을 안 하고도 어 물가 상승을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또 보이시, 보이시잖아요. 어, 재고 금수, 아, 재고 급, 급소 감소, 글로벌 원자재 대란 뭐 이렇게 몰려온다. 이게 왜 원자재 대란이 몰려오냐면 결국 물류 대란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물류 대란을 풀어줘야 글로벌 원자재 대란도 풀린다. 그래서 원자재 재고를 높여주면은 결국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압력을 완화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이렇게 이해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물가지수가 올랐지만 결국 엔데믹이 되면서 어, 물가 상승은 풀리지 않을까 그러고요. 만약에 금리 인상을 만약 미국 정부에서 미친 척 계속 금리를 올려요. 그러면은 어, 금리를 올려서 경기 침체가 와도, 경기 침체가 와, 왔어요. 금리 인상을 해서. 근데 물가는 잡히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다시 실업률이 상승하고 공급망이 악화될 거거든요. 그럼 결국은 물가는 또 다시 상승한다. 그러면 스태그, 스태그플레이션이 야기된다. 스태그플레이션이 뭐냐? 여러분, 어, 쉽게 말해드릴게요. 물가 상승이 오는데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이게 왜 안 좋냐면 원래 물가 상승 완만하게 올라가면 좋아요. 그럼 경기가 조금씩 살거든요. 그리고 근로 의욕도 높아지고, 그래서 완만한 물가 상승은 좋은데 너무 심하면은 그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금리를 올리려고 하는 거고, 근데 서, 선뜻 금리를 올렸다가 물가 상승은 또 계속되고 물가는 안 잡히고 경기 침체만 되는 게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그런 게 될 수가 있으니까 결국은 미국 입장에서 금리를 올린다고 이게 물가가 또 자, 물가만 잡히냐, 그게 아닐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경기 침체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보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원론적인 부분으로 공급망 대란을 일단 완화시키고, 인프라를, 바이든의 인프라 법안 있잖아요. 인프라 투자를 확대해서 공급망을 더 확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금리를 올리든 말든 해야지. 일단은 피가 막혀 있는데 어 피가 모자라네? 아 이렇게 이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혈이 막혀 있어요. 피가 지금 공급망이 막혀 있어서 피가 막혀 있는데 어? 어 심장에 피가 부족하네? 몸 전체적으로 피가 부족하네? 피를 더 넣어야겠다. 넣으면 뭐합니까? 여기서 막혀 있는데, 혈자리가 막혀 있는데, 핏줄이 피로 돌아가는 공급망이 막혀 있는데 거기에 피, 피만 더 투입하면은, 혈액만 계속 투입하면 뭐합니까? 혈자리를 뚫어줘야죠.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공급망을 뚫어줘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는 뭐 금리 인상을 하든 말든 그거는 다음 문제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주요 인사들의 어, 투자 성향을 보면은 알 수가 있겠죠. 캐시우드 돈나무 언니도 어, 새해 급락장에도 성장주에 오천억 원을 더 샀대요. 그래서 어, 캐시우드 언니, 우리 좋아하는 아크펀드 있잖아요. 에이알케이케이, 에이알케이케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미, 미국 그 해외 주식 계좌에서 아크펀드의 어, 여자 씨이오 캐시우드 언니거든요. 캐시우드 돈나무 언니라고 해요, 한국말로. 그래서 새해 급락장에도 성장주에 투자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사람은 어, 급락장에도 이제는 앞으로 더 상승할 거다, 이런 좋은 모멘텀을, 어, 좋은 상승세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겠죠. 그리고 헤지펀드의 전설 조지 소로스도 전기트럭 리비안에 어, 이 점 사조 원 매입을 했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리비안이 떨어졌어도 앞으로 전기차 상승세는 더 가파를 것이다 생각, 생각하고 어, 소로스 할배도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어, 테슬라가 네 차례 백사십만 대 리콜인데 테슬라는 왜 끄떡이 없냐? 왜냐면 어, 자체 소프트웨어를 적용해서 무선 업데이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리콜이 그런 리콜이 아니에요. 그냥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전방 서스펜스 결함, 뭐 트렁크 결함, 뭐 보닛 열리는 결함, 뭐 에이디에이에스 뭐 이런 결함, 이런 안전벨트 결함, 앞유리 성에 이런 게 다 소프트웨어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뭐 기기적인 결함이 아니라서 결국 이런 리콜이라는 걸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업데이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콜이 아니에요. 이렇게 기사에서 나온 거는 리콜이라고 하는데 그냥 업데이트를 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 우리나라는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이, 어, 고래죠. 고래. 고래가, 어, 콜록콜록만 되면 우리는 거의 지진이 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무서워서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 달러가 아니고 원화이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이 콜록콜록거리면은 우리는, 어, 선제적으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런 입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어, 필반나 지금 떨어져서 걱정이시잖아요. 걱정할 필요가 없, 없다는 게 웨이퍼도 부족하대요. 지-, 이거 동그란 거, 이거 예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들고 있었죠. 이 웨이퍼가 지금 동그란 원판이 웨이퍼라고 하거든요. 그거가 어, 소재가 없으면 이게 생산이 안 돼요. 칩 생산이. 그래서 이게 부족하다고 해요. 웨이퍼가 부족해서 결국은 앞으로도 반도체는 향후 십 년간 계속, 어, 활황장이다. 그래서 필반나 떨어지면은 무조건 떨어지면은 수량을 모아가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웨이퍼가 부족하다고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탄산 리튬 계속 리튬 가격도 오르고 있고 계속 오르고 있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배터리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지금 주가가 떨어질 뿐, 어, 여러 경제 지표들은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현금 비중과 분산 투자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러시아 뭐 미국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게 크게, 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전쟁은 크게 나지 않을 것 같다. 나더라도 저점 매수의 기회를 갖고, 그다음에 금리 인상도 뭐 그렇게 뭐 언론에서는 가파르게 할 거라고 예상하지만 저는 그냥 완만하게 시장 봐가면서, 어, 천천히 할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은 뭐다? 지금 이월 삼월이 그래도 역사적으로 아니면 올해에 어, 싼 매수 자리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예측이랑 어, 동의를 하신다면 투자를 하시는 거고, 아니면은 어, 계속 관망하셔도 되고요. 어, 자, 여기까지, 어, 존 버나드였고요. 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그다음에 팬가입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팬가입은 이건 그냥, 어, 장기투자 맹세라서 계속 하고 계시면은 이게 바뀌어요. 댓글 달 때마다 이 마크가 바뀌니까 와, 이분은 십이 개월 넘어서 분홍색이 됐네, 이분은 이 년이 넘어서 빨간색이 됐네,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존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내일 다시 만나요.